네, 오늘은 10월 9일입니다. 월요일입니다. 새벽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가 재발하지 않고 치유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잠언 5장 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말씀인데요. 결혼을 귀중히 여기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대는 결혼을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결혼을 왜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결혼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결혼을 했던 분들도 결혼을 그렇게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헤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결혼에 대해서 아주 길게 솔로몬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먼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장 1절에 보시면 늘 하는 것처럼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귀를 기울이라. 여기서 내 지혜, 내 명철은 단순히 솔로몬의 지혜와 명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토요일 날도. 자, 그러면서 말하기를 뭘 하냐 하면 첫 번째 5장 3절에서 6절에 보시면 음녀의 입술은 꿀이 떨어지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롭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녀의 말을 조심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음녀의 말, 남자를 호리는, 남자를 이렇게 유혹하는 그 말을 조심하라. 처음에는 꿀처럼 달지만 그 결과는 쑥같이 쓰고 칼날같이 날카롭고 또 사자가 내려와서 내 걸음을 스올, 지옥으로 들어가게 만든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꼭 그렇게 말할 수 없지만 지금은 나를 유혹하는 모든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가정을 깨게 만드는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내가 지켜야 되고 내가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가정을 소중히 여기지 않게 만드는 그 모든 것을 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처음에는 굉장히 달콤하지만 그 결과는 굉장히 참혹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혼을 하거나 또 할 때 왜 하느냐 그러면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 한다 그럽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결혼을 할 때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서 또 교우들 앞에서 가족 앞에서 선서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다고요. 성경에 나오는 말입니다. 우리는 그 말을 인용하고 그 말을 믿고 또 그 말을 앞에서, 그 말씀 앞에서 하나님과 가족과 친지들 앞에서 또 친구들 앞에서 그것을 약속합니다. 그런데 이게 아니다, 잘못 생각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다른 곳에 가야 더 행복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게 전적으로 틀렸다고는 말 못합니다. 실제로 성경에서도 그 이혼의 이유를 설명합니다. 이렇게 상대방이 또 배우자가 성적으로 잘못된 죄를 지었다거나 그러면 얼마든지 이혼할 수 있다고 말하죠. 그런데 그것 외에 누가 나를 유혹해서 그 유혹에 내가 넘어가서 만약에 가정을 버리는 거라면 그것은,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주고 있는 것처럼 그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굉장히 위험하다. 처음에는 굉장히 달콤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결과는 아주 참혹한 결과가 나에게 기다리고 있다 하는 것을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요. 5장 7절에 보시면 그런즉 내 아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얼마나 이게 소중하면 위에 한 번 강조한 다음에 다시 한 번 강조하는 것입니다. 내 말을 잘 들어라. 그리고 너를 유혹하는 그 집에 가지도 말고 그의 말을 듣지도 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버렸을 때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5장 9절부터 5장 14절까지 굉장히 길게 말합니다. 굉장히 길게 말하면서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요. 자, 10절에 보시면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내가 가정을 우습게 여기고 가정을 가볍게 여기고 만약에 죄를 범하고 다른 곳에 간다면 이 말이죠. 그러면 두렵건대 타인이 너의 재물을 가져가고 내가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요, 11절에 보시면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하게 될 것이다. 병난다 이 말이죠.
그리고 반드시 후회한다. 12절에 보시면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는고 후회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반드시 후회한다는 말입니다. 반드시. 하나님 말씀을 어겨버리고 내가 내 잠깐 보이는 그 유혹에 넘어가서 거기에 진짜 행복이 있다고 생각하고 가면 반드시 후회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결혼을 귀중히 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15절부터 20절까지 말씀해 보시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여기서 말하는 우물, 이 우물이 내 아내, 내가 결혼한 내 아내, 내 남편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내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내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아내가 남편이 다른 것에 신경 쓰지 않도록 거기에 만족하며 살라, 이 말이죠. 17절에 보시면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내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처음에 결혼한 그 아내, 남편을 즐겁게 하고 거기에 만족하며 살라, 이 말씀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굉장히 긴 것입니다. 잠언 5장 전체를 할애해서 결혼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내가 내 아내와 내 남편에게서 행복을 구하지 아니하고 다른 곳에 가서 행복을 구하는 것은, 그것은 내 행복을 가져가고 반드시 불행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그렇지 않다고 말하죠. 너의 행복을 위해서 얼마든지 옮겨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럼 그 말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그 말을 들으셔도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망합니다. 결혼을 떠나가시면 반드시 망합니다. 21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 눈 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발목을 잡는 것은 바로 그 사람이 짓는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죄가 사람의 발목을 잡습니다. 하나님께서 악감을 가지시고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의 죄가 사람의 발목을 잡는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결혼을 귀중히 여기고 그 결혼 안에서 행복을 누리며 그렇게 살아가셔야 됩니다. 예, 꼭 이 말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